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월 사일 주말이랍니다. 음, 오늘은 가볍게 한 줄이라도 영어를 듣고 따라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내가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는 남이 가진 거는 보이잖아요. 근데 내가 지금까지 어, 오십여 년 가까이 잘 살아와줘서 너무 기특하잖아요. 내 몸이 이렇게까지 살아내 준 것에 대해서. 그래서 그거 내가 정말 정말 많이 가지고 있구나. 이미 충분히 남이 가진 것만큼이나 내가 가진 것을 한번 살펴보고 나를 위해서 기특하다고 고맙다고 생각하고, 날이 너무 좋으니까 한 번쯤 심호흡하고 바깥의 공기도 쉬어보고 건강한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내가 생각하는 사고가 우리 모습이라고 해요. 이왕이면은 긍정적인 단어들, 긍정적인 모습을 많이 일상 속에서 찾아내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는 모두 행복하다. 아자아자.